익명을 요구한 전직 국토안보부 시민권 담당관은 이민자 체포 증가와 관련해 트럼프 행정부가 범죄자라는 용어를 너무 광범위하게 정의해 불법 체류자를 범죄자로 규정하고 있다며 미국에서 불법 체류는 범죄가 아니며 민사상 위법이라고 밝혔습니다. 가디언이 이민국 자료를 토대로 행정부의 체포, 구금, 추방자 수를 추적해온 결과 현재 구금 중인 대부분의 사람들을 체포하는 기관은 이민국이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이전에는 범죄 경력 없이 아이스에 체포된 사람들은 아이스에 구금된 전체 인원의 극히 일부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일월 이후 그 수가 급증했습니다. 국토안보부의 공보 담당 차관보인 트리시아 맥러플린은 가디언지의 논평 요청에 아이스는 살인범, 갱단원, 강간범 등 최악의 범죄자들을 표적으로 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스 체포의 칠십 퍼센트는 미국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거나 기소가 진행 중인 불법 체류 외국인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이 같은 범죄자와는 다른 사람들을 체포하는 소위 부수적 체포가 급증했습니다. 부수적 체포 증가는 범죄 기록이 없는 이민자들의 구금 및 추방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미국에 합법적으로 체류하는 사람들의 체포와 구금 가능성도 열어주고 있습니다. 시라큐스 대학 산하 비영리 데이터 기관인 거래기록 접근센터 통계에 따르면 지난 십 일 기준 현재 구금 중인 이민자 중 칠십 점 삼 퍼센트가 범죄 전력이 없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초 국토안보부 고위 관계자들은 아이스의 전술을 강화하고 하루 삼천 명, 연간 백만 명을 체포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 에프비아이, 마약 단속국, 국토안보수사국 등 다른 기관의 연방 요원들이 아이스의 이민자 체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찰서, 보안관 사무실, 주경찰을 포함한 더 많은 지역 법 집행기관이 이민 단속국과 함께 이민 단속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파견되는 데 동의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 현대차그룹 엘지 에너지솔루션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 이민 단속을 주도한 이민세관 단속국 조지아 지부가 불법 체류자는 범죄 이력과 관계없이 모두 체포 및 추방 대상이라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